로블록스가 길디드라고 하는 채팅 플랫폼을 인수했습니다. 지디넷 코리아의 8월 17일자 기사를 제가 이제 보니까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 로블록스가 채팅 플랫폼인 길디드를 인수했다고 밝혔다라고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길디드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좀 더 살펴볼 거고요. 이전에 제가 그 로블록스 개발자 포럼에 길디드 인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, 그 속에서 제가 배쉬 비디오라고 하는 그 곳을 또 인수했다라는 거를 발견했다고 말씀드렸듯이 이 길디드라고 하는 것을 인수한 것에 대해서 로블록스 개발자 포럼에서도 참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. 길디드는 음성 대화와 채팅을 지원하는 플랫폼이다, 이렇게 설명되어 있고요. 디스코드의 경쟁사로 거론된다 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경쟁사이긴 하지만 규모상으로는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로블록스 개발자 포럼에서도 사람들이 야, 무슨 디스코드의 경쟁사가 이 길디드냐, 자기는 지금 이 기사에서 길디드를 처음 봤다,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경쟁 업체는 맞는데 규모상으로는 비교가 안 된다. 디스코드가 훨씬 크고요. 대부분의 그 게이머들은 이 디스코드 상에서 대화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이 길디드는 캘린더와 이벤트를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조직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. 그래서 외국 기사를 좀 더 살펴봤더니 비즈니스 와이어에서도 로블록스가 길디드를 인수했는데 이 길디드는 게임 커뮤니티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다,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로블록스의 CEO가 이렇게 이야기한 내용도 있네요. 그 기술을 통해서 커뮤니티를 좀 더 발전시키고, 그 다음에 이 커뮤니티의 발전을 위해서 길디드를 독립적으로 운영할 생각이 있다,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이 테크크런치에서도 디스코드의 경쟁사인 길디드를 로블록스가 인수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디스코드의 경쟁사라고 표현을 했는데 디스코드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그런 곳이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길디드가 무엇을 하는 곳이냐라고 해서 이제 gilded.gg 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길디드는 채팅, 조금 더 나은 채팅을 하고 커뮤니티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을 사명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고요. 현재는 100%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살펴보면 보이스 챗을 지원하고요. 그 다음에 이 thread 형식으로, 대화 형식으로 채팅이 보여지고 이벤트나 문서나 뭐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그룹을 조직화할 수 있다. 채팅 서버를 운영할 수 있다. 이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윈도우 버전을 설치해서 한번 잠시 이 인터페이스를 살펴보았습니다. 설치하는 과정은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설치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 처음 설치할 때 로블록스 게임을 위해서 이걸 설치합니다라고 했더니 앞에다가 그룹에 로블록스 이렇게 제가 이름을 붙여놨더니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화면을 보면 기본적으로는 이 챗에 대한 채널이 하나 나옵니다. 이 채널이라고 하는 게 방이거든요. 그러니까 채팅방, 단톡방에서 누구랑 우리가 얘기할 때 채팅방이 이 채널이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는데 디스코드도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플러스를 눌러서 보이스 챗을 하기 위한 그런 방을 하나 또 만들었어요. 네. 여기에 보면 채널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을 눌러보면 이제 앞서 설명했던 요 기능들이 여기에 잘 나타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채널을 만들 때 일반적인 타입, 일반적인 그 채팅을 위한 것이냐, 스트리밍을 위한 것이냐, 보이스, 그 다음에 캘린더, 스케줄, 그 다음에 announcement, 공지, 그 다음에 포럼, 리스트, document, 미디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 그룹을 하나 만들어서 그룹 속에 여러 형태의 기능을 하는 채널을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보이스 챗 방을 하나 만들었고요. 뭐 칼렌더를 누르면 여기에 뭐 게임을 할 수 있는 스케줄을 입력해서 함께 그 게임할 수 있는 편의성을 줄 수 있는 그런 앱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채널을 만약에 눌러서 제가 뭐 이 document다 그러면 뭐 로블록스 docs라고 제가 이름을 짓고 create를 누르면 이게 채널이 하나 만들어져 있죠. 이 채널은 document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다. 그래서 뭐 create doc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만들 수 있네요. 로블록스 매뉴얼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지 말고 우리가 여기서 노하우를 공유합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publish를 하면 이렇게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edit해서 여기에 뭐 이미지 같은 거 미디어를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커버 이미지 같은 거 조정할 수도 있겠고, 뭐 쉐어, 그 다음에 카피 링크, 뭐 이런 기능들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보면 디스코드와 유사하지만 이 채널에서 각 독립적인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들을 만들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되어진 그런 플랫폼인 것 같고요. 특히 여기 to-do list 같은 이런 것도 있네요. 그래서 공동으로 우리가 할 일들을 만약에 만든다 그러면 이렇게 to-do list를 만들어서 이 to-do list 내에서 할 일들을 조직하는 거죠. 로블록스 뭐 이런 식으로. 네, 그러면 이걸 했다 안 했다 이렇게 체크하는 to-do list를 만들 수도 있다. 네, 뭐 이런 기능을 길디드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로블록스를 게임하면서 또는 로블록스로 게임을 만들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그런 도구로 길디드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다, 이런 판단으로 인수를 한 것 같습니다. 디스코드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게이머들이 채팅을 하면서 게임을 하는 그런 플랫폼이지만 로블록스랑은 관계가 없잖아요. MS에서 인수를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로블록스 입장에서는 나름 그 로블록스 플랫폼이 폐쇄형이기 때문에 외부의 서드 파티, 그러니까 디스코드 같은 서드 파티 그 애플리케이션에 의존하지 않고 길디드를 인수함으로써 로블록스의 기능도 업그레이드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, 이제 아마 로블록스 게임 제작과 플레이 그 절차에 긴밀하게 통합을 하려고 하는 거겠죠. 그러면 외부 서드 파티를 이용하지 않고 자사의 플랫폼 내에 종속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전략으로 보여집니다. 이걸 거꾸로 놓고 보면 현재 줌이나 그 제 입장에서 로블록스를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제 입장에서 보면 줌이나 아니면 그 게더타운 같은 그런 플랫폼을 보았을 때 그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고 메타버스 내에서, 그리고 즉각적으로 그 어떤 화상회의라든가 음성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게더타운 같은 걸 선호하고, 그 다음에 줌이 워낙 많이 활용되고 있죠. 그런 의미에서 로블록스는 그런 툴이 없었는데 길디드를 인수하고 그 다음 배시 비디오 이런 것들을 인수함으로 인해서 로블록스 내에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좀 더 풍성해질 것이고, 그렇게 하다 보면 로블록스로 게임을 만들어서 학습 공동체라든가 워크 그 어떤 업무적인 그런 형태의 상호작용도 충분히 할 수 있을 날이 오겠다, 이런 기대를 좀 가져보면서 길디드에 대한 인수 소식이 있어서 조금 간략하게 제가 정리해 보았고, 길디드에 대한 인터페이스 어떻게 생긴 건가 이런 것도 살펴보았습니다.